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부추 배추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배추 세 포기 절인 것입니다. 알이 그렇게 많이 차지는 않았어요. 요거는 이제 미리 절여놨는데 어떻게 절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부추 삼백 그램, 무 반 개, 홍고추 세 개, 당근 반 개, 천일염 두 컵, 찹쌀풀 세 스푼인데 요건 물 두 컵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양파 하나 갈은 것이고요. 새우젓 두 스푼, 생강즙 두 스푼, 마늘 네 스푼, 매실 액기스 반 컵, 까나리 젓갈 반 컵, 고춧가루 두 컵 반. 자, 배추를 칼집만 넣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는 방법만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 다 절여놨으니까 소금을 약간 풀어서 물 두 컵 정도 넣고요. 채 사이 이렇게 이렇게 얹혀서 네 시간 동안 저거 놔둬서 절인 것입니다. 자, 물을 채 볼게요. 이렇게 놔야 되겠다.
까나리 젓갈, 매실 액기스, 마늘, 생강즙, 새우젓, 풀물, 찹쌀풀, 양파 갈은 것입니다. 여기다가 고춧가루 두 컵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고춧가루 두 컵만 쓸게요. 부추, 부추 다 넣겠습니다. 여름에는 파는 미끈덩거리고 노른내가 나서 부추로 하는 게 맛있습니다. 여름에는, 여름 배추는. 자, 이래가지고 이제 간을 한번 보고 간이 안 맞으면 소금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. 너무 짜게 하면 배추가 절여졌기 때문에. 자, 천일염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자, 배추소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밑에 이 안에 좀 많이 바르고 이 편은 조금만 발라도 됩니다. 여름 배추는 많이 담으면 물러서 조금씩 담아 먹어야 됩니다. 벌써 종아리가 올라와가지고 배추가 좋지 않아요.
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